어, 먼저 우리 세례 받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 네하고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김영은님, 이규숙님, 아, 계속 일어나 계세요. 예. 이정민님, 장혜경님, 네, 역시 <laughs> 어, 세례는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접붙이고 합하는 표요 인치는 것입니다. 당회는 세례를 받고 교회에 입교하기를 원하는 이들이 은혜 받은 일에 대한 경력과 믿음이 세례받기에 적합하다고 보아 세례교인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모든 교우들은 세례받은 이들을 환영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례받는 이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의 법도를 지키고 섬기는 일을 귀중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당회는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라 하신 주님의 명령대로 세례를 베풀고자 하오니 세례받는 이들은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엄숙하게 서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른손을 드시고요. 제가 묻는 말에 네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인 것을 믿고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먼저 우리 김영은 성도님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 위로 올라오십시오. 네. 그쪽에 서 계시고. 우리 먼저 우리 김영은님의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 처음 왔을 때 나중에 세례도 받으라고 했을 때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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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거든요. 근데 세례는 당연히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게끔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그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행복한 삶을 주셨어요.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도 너무 많이 느끼게 해주셨고요. 오늘 새로 태어난다는 마음으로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웃 사랑의 실천도 하고 가족도 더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도 고민하면서 살아보겠습니다. 아멘.
세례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김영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박수하겠습니다. 다음 이규숙님. 예.
일 년 전 조각목교회에 나오기 전 저의 생활을 아, 너무나 몸도 마음도 아파서 약이 없으면 생활이 안 될 정도로 나약해 있었는데 나 저에게 손 내밀어 조각목교회에 올 수 있게 전도해 준 우리 영은 언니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친정엄마 언니처럼 저희 조각목 가족, 가지 식구들 올 때마다 안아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직은 미약하지만 Jesus을 알아가고 기도로 살아가려고 하는 제 일상에 많은 변화들이 생기고 마음의 편안함이 생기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의 시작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선한 행하심을 본받아 믿음 있는 생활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세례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이규숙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laughs> 이장미 성도님.
아, 저는 오늘 세례를 받은 이정미입니다. 저는 목사님의 배려로 금요일 오늘 목사님으로부터 세례 교육을 받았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통해 세례의 의미를 알게 <laughs> 되었습니다. 아, 저는 모태 신앙자였고 어렸을 때 부모님을 따라 교회에 다녔고 초등학교 이후로는 얼마 전까지 교회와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항상 저에게 기도를 해주십니다. 이 정수님을 만났고 몇 번 다른 교회를 나가고 최근 조각목 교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목사님 설교, 설교가 무슨 뜻인지 가슴에 안 와닿았지만 조각목 교회, 교회 목사님 말씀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세례받은 이후로 Jesus을 구원자로 영접하고 조금씩 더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살고 싶습니다. 앞으로 제가 Jesus의 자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하는 가지원들과 성도님들 많은 애정과 도움 주세요. 그리고 항상 저에게 애정을 주신, 주시는 주미숙 가지 모두 가지분들과 목사님 고맙습니다. 앞으로 교회 공동체에 사랑받는 교인이 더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로 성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이정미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우리 장혜경 성도님.
전에는 <clears throat> 교회 한번 같이 가보자라고 하면 야, 세상 사는데 나도 못 믿는데 누굴 믿고 살아. 나는 나교야. <laughs> 이러면서 손을 뿌리치고 그랬었는데요. 어느 날 문득 길에서 영은이를 만났는데 영은이가 혜경아, 나는 네 마음이 참 편안해졌으면 좋겠어. 교회를 다니라는 건 아닌데 한번 바람 쐴 겸 가보지 않을래? 라고 했던 말이 시작이 되어서 이렇게 온전히 믿으며 다닐 수 있는 지금의 제가 되었는데요. 이미 너무 소중한 가족인 건 알지만 온전히 표현하지 못했던 제가 조금씩은 노력을 하려고 하고 주여를 외치면서 그 전에 나쁘게 했었던 그런 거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그리고 늘 우리 가을이 <laughs> 가을이 지나기 전에 왔는데요. <laughs> 오늘도 아프다고 힘들어서 못 올 거였는데 자위든 타위든 엄마가 찡찡거려서 왔다라고 하는데 저희 신랑이랑 저희 가을이 오는 발걸음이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말씀을 전할 때 항상 행복하고 스스럼 없고 떳떳하게 씩씩하게 전할 수 있는 제가 되어가는 모습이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최대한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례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장혜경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이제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분 일어나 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공포하면 마지막에 여러분 아멘과 동시에 큰 환호를 어, 이렇게 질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너무 기쁜 날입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오늘 김영은, 이규숙, 이정미, 장혜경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조각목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아.